바짝 바짝해 바짝.
그거는 그 근데 공이 여기 딱 맞았거든? 그럼 공 이렇게 형이 주던데? 맞죠, 씨. 그럼 그거 어떻게
내가 잡고 내가 봤어. 잡고 이렇게 재석이 형한테 주던데?
그거 어떻게 해?
어? 아 이게 던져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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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요렇게 쳤어야지.
다음에 던져.
잡, 잡고 재석이 형한테 던졌는데. 아까도 아까도 그러고. 아까도 재석이 형 골키퍼한테 맡길 것 가니까 일부러 방향 틀어주고. 재석이 형 공 아니야? 맞잖아. 형이 누가 아까 한 골 맞고 형 맞고 들어갔잖아.
아, 형이 아유, 내 발 맞았어.
형 재석이 형 아니야?
재석이 형
나이스 했다. 아유.
방향 틀어주고.
아우. 어, 잠깐.
너나 다리 그만 넘어지고 있대.
아 이렇게 자빠지지. 다리 힘이 없어.
지난주부터 계속 넘어지고 있어.
다리 힘이 없어.
오.
괜찮아, 어차피.
나이스. 앞으로 살짝.
오, 오, 조심 조심.
아니, 발 나갈 수
아, 내가 네 발 밟았어.
반대 걸린 거 아니야?
네, 파여 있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안 걸렸으면 뺐, 뺐을
사임.
조끼볼, 조끼볼.
때려라, 재영아. 나이스.
와. 킥.
사임, 사임 벌려, 벌려.
방역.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는 하나 가운데 한번 가자.
어.
아 죄송해요. 아.
슛.
뒤 봐야 돼.
슛.
벌려줘, 벌려줘.
상인 슛.
앞에.
아, 자꾸 누가 밖에 슛슛 하더라고.
어.
아.
슛. 이거 진짜 슛이다.
야, 오늘
상이야, 내가 슛하라고 했다.
여기는 아다리가 좋네.
Nice nice.
Nice nice.
천천히 하게 천천히 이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성석형면은
드럼이 드럼이
나야 나야. 뒤에 뒤에 뒤에. 뒤에 하나 있어 뒤에.
제라미 제라미.
아 됐다 가운데 가운데. 바로 때려야 돼.
우와.
오, 나이스 킥.
안 날리고 잘 쳤다. 어.
너도 잘.
사람 사람 뒤에 뒤에. 완전 뒤에.
좋아. 삼 분.
아 깝이다.
가영님.
까비.
나. 바로. 됐다 이거 해야 돼. 아.
옆. 옆구물.
가요 형님.
계산 안 해.
간다.
야! 누가 너 몇 등이야?
지우야 지우야 한각이 지우야 한각이.
안 떴어요.
슈팅 안 했는데.
타이트하게.
와 됐다.
어, 나
해.
은호가 안 와서 삼 등.
아 은호가 안 와서.
은호가 안 와서
됐어 삼 대 일이야 삼 대 일. 삼 등도 할 수 있어? 아.
와. Nice kick nice kick.
삼 등이랑
잘한다.
해결 봐 해결 봐 그냥.
은호가 오십.
오. 미안 미안.
좀만 집중. 앞에 박아 앞에 박아. 손 안 간다. 삼 분 안. 유아 한각이.
야 길게 가.
멀리 가도 돼.
길게 가자 길게.
없어 없어 끝까지 봐 승원아.
끝까지 끝까지.
출발.
오.
아.
아 좋았다 좋았어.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앞에 다 앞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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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준비 안 하고 있어.
움직여줘야 돼 움직여줘야 돼. 우리 움직여줘야
길게 가자 길게. 길게 길게 뛰어.
길게 없어 길게 없어.
등지고. 나이스.
오케이.
좋다.
뒤에.
나이스 마무리.
오! 오! 아.
까비 까비.
발 때렸어 발 때렸어.
힘들어 힘들어.
반대.
어우.
주야 해봐.
어 커버 빨라 커버 빨라.
아.
세 명 다 들어왔어.
유니폼 유니폼.
개 열심히 뛰어 왼쪽 팀.
저희, 저희 팀 저희 팀.
어? 아, 아, 너, 아 여섯 명이구나 그리고 또.
네.
되나?
나이스. 어, 아이고.
바로 해야 돼, 바로 해야 돼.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힘들만해, 힘들만해.
이쪽 봐, 현식아.
어, 바로 좀. 아, 됐다.
해야 돼.
보여줘.
못 때리게.
아, 우리가. 아.
괜찮아, 앞에 봐, 앞에 봐.
왼쪽에서
윤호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야, 멀리. 나이스. 좋다.
안 좋았네.
너도 좋습니다. 아, 이겼으니까 됐어요.
아, 좋네, 좋네.
이겼으니까. 아, 결과.